네, 미디어 뉴스센터 김경훈입니다. 네, 을사년 새해 경기 남부지역 지방자치단체장들의 포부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 뉴스프리존과 유튜브 채널 우리 동네 사람들 이야기에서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네, 이번 시간에는 광폭 활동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의 연두 기자회견을 간추려 봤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은 연두 기자회견을 통해 상상과 도전으로 이룬 신화 용인르네상스, 올해도 창조적으로 앞장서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지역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SK하이닉스가 원삼면에 조성 중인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첫 번째 팹 착공이 올해 3월에 시작이 됩니다. 2년 동안 팹 건설을 하는 동안에 지역 자원 4,500억 원 규모가 활용되게 됩니다. 매우 큰 규모로 지역경제 활성화에 보탬이 될 걸로 생각을 합니다. 시는 아울러서 골목형 상점가 지정을 지난해 6개를 했고요. 올해 8개를 추가를 할 계획입니다. 소상공인들을 위한 여러 가지 보탬이 되는 지정을 하는 것인데요. 소상공인 특례 보증, 이자 보전 이런 사업들도 해나갈 계획입니다.
이 시장은 특히 반도체 생태계 필수 인프라 구축을 위해 광역철도망에 관해 그동안 견지해온 사실들을 다시 한번 정리한 뒤 추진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이 광역철도망 사업과 관련해 이 시장은 김동연 경기지사와 각을 세우며 잇따라 지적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잠시 들어보실까요?
보도자료를 찾아보세요. 김동연 지사가 지하철 4호선 연장 또는 경기남부광역철도와 관련해서 국토교통부의 장차관 만나서 부탁했다는 보도자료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제가 지난해 11월 10일부터 문제 제기를 해서 아마 제가 몇 번을 깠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 수없이 깠죠. 그래서 김동연 지사가 지난해 12월, 제가 나중에 일지 보면 나오지만 경기 남부 광역철도에 관련해서는 김동연 지사 할 말이 없다는 거고, 저하고 1대1 토론하자는데도 아직도 안 하는 거 아닙니까? 왜 안 하겠습니까? 할 말이 없고 레코드가 저렇게 빈약하기 때문에 안 하는 거로 생각을 하죠. 이것도 보도자료에 넣겠습니다.
이 시장의 말을 간단히 정리해보면 개미처럼 일한 사람에게 기회를 줘야 하고 존중받아야 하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 지적받아 마땅하다는 취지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광역철도망에 관전 포인트를 두고 있습니다. 이 시장의 새해 시정 추진 계획 잠시 보시겠습니다.
올해 우리 용인특례시 예산은 지난해보다 941억 원 늘어난 일반 회계 예산입니다. 3조 3,318억 원입니다. 물가 상승률을 감안하면 긴축 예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시는 한정된 예산으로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 적극적인 국도비 공모사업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국도비와 교육재원 2,362억 원을 제가 취임한 이후에 확보를 했습니다. 경기가 아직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한 취약계층 지원을 강화하고 장애인이나 어르신, 청년 등 수혜자 특성에 따른 복지 서비스를 올해도 충실하게 준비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교통 분야와 공공 인프라 분야에 각각 3.08%, 16.7% 증가한 예산을 편성을 했습니다. 이동 신도시 국가산단 인접 지역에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 등을 갖춘 복합 문화 공간을 조성할 방침입니다. 이동 저수지에는 수도권 최대의 수변공원을 조성을 해서 산업단지의 배후공원 기능을 수행하도록 2040 용인도시 기본계획과 2035 용인공원 녹지 기본계획 등을 연계해서 반영하려 합니다. 국가산업단지 조성 계획은 속도를 내면서 목표보다 지금 빨리 진행되고 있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지난해 말 국가산단 계획 승인을 시작으로 올해는 본격적으로 보상과 이주를 진행을 해서
이날 이 시장은 출입 언론인들을 대상으로 궁금증을 해소하는 시간도 가졌는데요. 지금까지 용인 소식이었습니다.